네, 동방전자 P형 수신기인데요. 제조년은 이천십삼 년 시월 제품이고요. 어, 주경종과 지구경종이 안 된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음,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회로 시험을 누르고 화재를 하나 신호를 주면은, 아이고, 화재를 하나를 주고 주경종 지금 안 울고 있고요. 지구경종도 안 울고 있고요.
다 되나요?
네, 이거는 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요.
네. 테스팅 해볼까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주경종 있죠?
네네.
주경종 공통을 요 중계기 전원 쪽에다가 쓰셨고요.
어,
지구경종은 중계기에다가 넣으셨어요.
음,
P형 수신기를 썼으면은 지구경종은 P형 지구경종으로 오야 되겠죠.
음, 음, 그렇죠.
얘가.
예.
그리고 주경종 같은 경우 공통, 주경종은 썼기는 맞는데 공통은 수신기 P형 마이너스로 와야 써야 되겠지.
예, 예. 네네. 어, 그렇죠. 원래, 근데 왜 중계기로 하지?
이렇게. 그러니까 중계기로 가면은 얘하고 뭐를 콤 마이너스 콤을 해줬다고 하면은 그나마 움직일 수는 있었는데, 그래도 지구경종은 또 안 울었겠죠.
좀, 예, 예. 어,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한 팔, 칠, 팔 년, 지금 이천삼 년이니까 한 칠, 팔 년 됐는데, 예, 예.
결선 자체가 좀, 그렇죠. 이천십삼 년. 예, 횟수로 팔 년이네요.
근데 지금 공사가 지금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참.
기판도 문제가 있긴, 있긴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아까 작업하기 전에 테스트, 주경종을 자체를 테스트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주경종은 이상 없어서, 예, 소리를 지금 수리해서 이제 테스트는 했는데, 제가 지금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원래대로 해, 해놓고 저거를 테스트 해봤어요.
아, 네네. 예, 그 소리는 울리는, 네, 네, 네네. 아, 예, 예.
그랬더니 지금 발신기가 안 울더라고.
아.
그래서 다시, 네, 지금은 이제 선이 없어서 이제 지구경종은 이제 지구경종 단자로, 이게 보시면은 지구경종이 이 다시 어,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지구경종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이 다시 십육부터 이십 그 아래에다가 임시로 연결했습니다. 지금 아령 중계기 쪽에다가 중계기 정, 경종을 이제 뽑아 쓰고 있고, 그래서 주경종과 지구경종이 안 됐던 거죠. 한 지금 칠, 팔 년이 됐는데 이제 지금에서 발견된다는 것도, 또 여기에서도 이런 게 참 왜 제가 가는 데만 이렇게 수십 년, 수년이 지난 다음에 발견이 되는지 안타깝네요. 자, 일단은 해놓고 지구경종, 주경종을 풀어놓은 상태에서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발신기 있는 데 왔어요. 네, 발신기 있는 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쪽에도 경종이 청색이었으니까 아마도 맞는 거는 같고요. 발신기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발신기 회로 테스트. 네, 이제 정상으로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수신기가 아, 지금 팔 년째 됐는데 이게 지금에서 발견이 됐다고 하니 참 여기도 어린아이들이나 뭐 이런 데가 다 아주 출입이 관공서 건물인데, 음, 건물 이름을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어, 수, 수만 명, 수십만 명들이 왔다 갔다 하는 현장인데, 물론 뭐 바깥에 조그만 건물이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점검업체가 아직도 이런 거를 발견을 못했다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 예. 네, 일단 발신기는 지금 다시 동작을 했고요. 이제 수신기 쪽에 회로가 동작됐나 확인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네, 수신기 쪽에 예, 식당 편의점이 동작이 됐고요. 이제 주경종이 자동으로 풀렸고요. 지구경종을 한번 풀으면은 네, 소리가 나고 있고요. 주경종은 제가 임시로 빼놨으니까 네, 이제 정상으로 다 됐네요. 에, 결선이 한 팔 년 됐는데 결선이 이렇게 바뀐 게 지금에서 또 나온다는 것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점검업체를 참 많이 믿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온다는 게 정말로 정말로 소방하는 사람으로서 좀 안타깝습니다.